안녕하십니까, 양이아빠입니다. 오늘까지 구독자 수 천사백사십구 명이고요. 어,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중국이 무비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새벽에, 어, 어젯밤이죠. 어젯밤에 나온 뉴스고, 중국 방문 시 그동안 이제 상업 비자든 출장을 가든 방문이든 비자를 꼭 내야 됐었잖아요. 내년 말까지 십오 일 이내에는 무비자가 됩니다. 이제 중국이 지금 방문자들이 갈수록 줄죠. 지금 한국인들에 대한 반간첩법 이런 것도 있고 해서 이런 것 때문에 방문자들이 계속 줄고 있는데, 출장도 웬만하면 인원수 줄여서 가고 그러죠. 비자 비용도 있으니까. 근데 지금 무비자 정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일 차로 그 몇 개 국가가 선택이 됐는데 그 중에 한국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어, 상당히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게 요번 달 팔 일부터 시작됩니다. 팔 일부터 시작되고 아홉 개 나라가 선정됐는데 그 중에 한국이 포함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에 보면은 중국 관광 상품 같은 거 보면은 그 뭐 장가계나 어디나 뭐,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 별도로 여행 상품에 있는 그 상품이 별도로 또 비자가 들어가잖아요. 그게 이제 없다. 그래서 이제 여행에 요 상품 비용만 보면 돼요. 이제는 상품 비용만 보면 이제 검색을 할 수 있겠죠. 그 중국, 어, 장가계 베이징 요, 여기 뭐 보면 삼십일만 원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 별도로 뭐 비자 비용 이렇게 포함이 됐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제 비용이 싸졌으니까 여행 가실 분들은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다. 시설 관리 하시는 분들이 시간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행을 저도 막 떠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 일본 가려고 환전을 해놨는데 오늘, 어, 새벽에 비자, 무비자 정책이 이렇게 생기면서 중국을 가야 되나 고민을 때리고 있네요. 여튼 좋은 소식입니다. 한번 계획을 해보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